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 왕이 겸손하게 시작했지만 계속해서 실수하며 무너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짊어져야 할 짐과 책임을 정확히 알아 가정과 공동체에서 덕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13장과 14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사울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직접 번제를 드렸습니다. 둘째, 요나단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을 물리쳤습니다. 셋째, 사울 왕은 경솔한 맹세를 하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13장 개역 개정 성경에는 사울이 왕이 된 때를 그의 나이 40세라 되어 있고 새번역이나 NIV는 30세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개역 개정에는 왕이 된 지 2년 만이라 기록되어 있는데 새번역이나 NIV에는 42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근의 역본들은 그가 대략 40년 동안 왕위에 있었던 것을 근거로 42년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본문에는 나이를 밝히는 숫자가 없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하자 블레셋의 미움을 받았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길갈로 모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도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그들의 병거와 마병과 병사들이 매우 많았고 그것을 본 이스라엘은 두려움 가운데 여기저기 흩어져 숨었습니다. 사울은 전쟁을 앞두고 사무엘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약속한 날에 오지 않자 군인들이 흩어지기 시작했고 사울은 그것을 수습하려고 번제를 직접 드렸습니다. 번제가 끝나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했고 사무엘은 사울의 잘못된 행동을 책망하면서 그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택하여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다고 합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앞둔 상태에서 드려지는 제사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에 의해 드려져야 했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께 전쟁에 관한 지시를 받아야 옳았습니다. 사울은 상황이 급박하다는 핑계로 사무엘을 끝까지 기다리지 않고 자신이 제사를 주관했습니다. 결국 그런 행위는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한 악하고 어리석은 행위였습니다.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에게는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기 때문에 농기구를 만들려면 블레셋에 내려가서 만들어 왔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철공들이 없었던 이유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압제하에 있었던 기간 동안 붙잡혀 갔을 것으로 봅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영구적인 속국으로 만들기 위해 제철 산업을 독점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칼이나 창이 없이 괭이나 도끼나 낫이나 소채찍 등과 같은 농기구를 주로 사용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무기는 병거와 마병으로 무장한 블레셋 군대의 전력에 비해 형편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군대는 이스라엘을 얕잡아 봤을 것이고 이스라엘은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칼과 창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나단의 기습 공격은 빛을 발할 수 있었습니다. 14장 요나단이 사울에게 알리지 않고 자신의 무기를 든 소년과 바위산 위에 있는 블레셋 진영으로 건너갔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지 않을 것이라 믿고 갔습니다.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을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라 칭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된 언약의 징표였습니다. 그는 할례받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군대를 무찌를 수 있다는 믿음의 말을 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을 얕잡아보고 자신들에게 올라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둘은 이것을 하나님이 주신 승리의 뜻으로 알고 블레셋 진영으로 기어 올라가 블레셋 사람 20명을 죽였습니다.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원들도 떨고 땅이 진동하였습니다. 이후 블레셋 사람들이 서로를 적으로 여기고 칼로 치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 틈을 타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블레셋을 공격했고 도망가는 그들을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대혼란을 주신 것입니다. 그날에 사울이 블레셋에게 보복할 때까지 음식을 먹지 말라고 명했는데 이 때문에 사람들이 배가 고파 지쳤습니다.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명령할 때 듣지 못했기 때문에 지팡이로 꿀을 찍어 먹고 기운을 차렸습니다. 저녁이 되어 사울의 금식령이 풀리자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을 치고 심히 피곤하고 배가 고파 탈취한 가축들을 피채로 먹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식을 듣고 가축을 잡아 피채 먹지 말도록 명령하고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 성경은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다고 합니다. 사울은 블레셋을 계속 추격하고 싶어서 주님께 가부를 여쭈었으나 응답을 받지 못하자 누구의 죄 때문인지를 찾았습니다. 사울의 명령을 듣지 못한 요나단이 수풀에서 꿀을 먹었던 일이 드러났습니다. 이미 명령했던 대로 사울이 요나단을 죽이고자 했으나 요나단이 큰 구원을 이루게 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왕을 설득하여 그를 살렸습니다.
요나단이 왕의 명령을 듣지 못해 잘못을 한 경우에는 희생 제물로 속건제를 드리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사울은 사방에 있는 대적인 모압과 암몬 자손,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사울의 가족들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가족이 기록되는 이유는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의 가족들은 그를 이어 왕이 된 다윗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약 40년간 다스렸는데 그의 통치 기간 동안 블레셋과 끊임없는 전쟁을 치렀습니다. 또한 전쟁을 위해 끊임없이 군사력을 증강해야 했습니다.